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양산동 중심도로입니다. 양산동 중심도로 사천도로 붙어있는 오늘은 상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옷가게인데요. 나란히 양옆으로 두 개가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 바로 뒤에는 양산 우미아파트입니다. 사백육십 세대가 입주해 있는 양산동 우미아파트, 그 뒤로는 진아리채 일신아파트가 있는 양산동 메인 중심도로입니다. 여기가 양산동 우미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경량 철골 구조의 상가입니다. 네 칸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두 번째 칸 옷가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칸 옷가게입니다. 여기가 양산사거리고요. 오른쪽 편이 남양아파트, 그 다음에 용두 지역조합 서희아파트가 예정되어 있는 그 위치입니다. 이쪽이 유탑 뉴블레스 광명 매일우주 아파트 위치고요. 바로 이쪽에는 현진, 진아리채, 자이, 그 다음에 호반아파트가 있는 양산동 메인 중심도로입니다. 여기는 양산 우미아파트고요. 본 상가는 양산 우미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전용 면적 육 점 육 평, 실면적으로 십일 점 이 평의 상가입니다. 사천대로 남쪽에 빠져있는 상가고요. 지금은 네 칸으로 되어 있는 것 중에 두 칸, 세 칸 이렇게 두 개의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물건인데요. 상호가 이쁜 걸 첫 번째 물건, 바로 오른쪽 편의 두 번째 물건입니다. 실내를 보시면 지금은 현재는 옷가게로 개성 있는 옷을 서울에서 직접 가져오는 그런 옷가게고요. 실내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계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명은 라인 등 이렇게 되어 있는 옷가게입니다. 안에는 별도의 내실이 있는 그런 구조고요. 에어컨, 냉장고, 간이 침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내실, 그 다음에 그 뒤쪽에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안에서 봤을 때 전면에 통창, 그 다음에 남쪽으로 벽쪽이 한 채 있어서 볕이 잘 드는 그런 위치에 있는 가게입니다. 전용 육 점 육 평, 실계약 면적으로 십일 점 이 평의 양산동 메인 도로에 있는 옷가게, 현재는 상당히 성업 중에 있는 옷가게를 임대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양산동 중심도로 메인 도로에 있는 사천도로 바로 옆에 남쪽에 빠져있는 옷가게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